축도요? 그냥 절차 아닌가요? 중요한 건 설교 말씀이죠. 축도 전에 나가야 시간을 지킬 수 있거든요. 혹시 이런 생각을 갖고 계시나요? 축도는 예배를 끝내는 형식이 아닙니다. 축도 시간은 하나님께서 보장하신 축복이 선포되는 시간입니다. 축도를 하는 것은 사람이지만 그를 부르시고 권세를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축도는 일방적으로 선언하는 모양을 갖고 있지만 하나님과 사람 간의 상호 계약이라는 개념을 그 안에 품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축복을 베풀고자 하셔도 사람이 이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이 계약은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축복을 받으려면 믿음과 순종으로 반응해야 합니다. 바울이 에베소의 성도들에게 쓴 편지의 마지막에는 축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에베소서를 처음부터 읽어가다 보면 전체의 흐름이 마치 예배와 같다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 그에 걸맞게 그 마지막은 축도로 마무리되고 있습니다. 이 축도에는 성도들을 향한 바울의 간절한 사랑과 기대가 담겨 있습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축복이 에베소 교회뿐 아니라 소아시아 지역 여러 교회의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원했고, 나아가 시대를 초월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 임하기를 원했습니다. 바울의 그 소원은 그대로 실현되어 지금 우리도 그 축복을 누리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로부터 평안과 믿음을 겸한 사랑이 형제들에게 있을지어다. 바울이 말한 평안은 단지 불행이 없는 환경과 그 안에서의 편안한 마음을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평안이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단절되었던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것을 말하고, 또한 유대인과 이방인 사이에 막혀있던 담이 그로 인해 허물어진 것을 말합니다. 오늘날 믿음이 우리 이방인들에게 전해지게 된 것도 평안 때문입니다. 믿음이란 어떤 영적 지식을 쌓고 그것에 동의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그를 의지하는 삶의 방식을 갖는 것, 그것이 믿음입니다. 믿음의 열매는 사랑입니다. 사랑은 구원을 베푸신 하나님의 성품인데 이제는 우리에게 부어져 새 본성이 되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사랑을 행함으로써 자신이 은혜 받은 자임을 나타냅니다.
사랑은 일회적이지 않고 영원합니다. 사랑을 행하는 사람은 자기 유익을 구하는 대신 자기를 희생합니다. 그는 남을 배려하고 남에게 아픔을 주지 않으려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께서 명하신 대로 모든 성도를 향하여 이런 사랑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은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이런 사랑을 받았다는 믿음 말입니다. 이처럼 믿음과 사랑은 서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사랑하는 모든 자에게 은혜가 있을지어다. 여기에서 은혜란 하나님께서 어떤 사람에게 뭔가를 일회적으로 주시는 것이 아니고 그 사람 자체를 예쁘게 봐주시는 것입니다. 이를 은총이라 한다면 더 쉽게 와닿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보다 귀한 것이 어디 있을까요? 하나님은 그것을 우리에게 보장하셨습니다. 이를 얻기 위해 우리가 해야 할 일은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에 은총까지 보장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마음을 다하여 그리스도를 사랑합시다. 원수의 어떤 공격으로도 깰 수 없는 불멸의 축복을 받아들입시다.